민사소송은 원고가 모두 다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 형사는 형사사건으로 걸면은 경찰이 증거수집을 도와주는데 민사는 진짜 원고가 일부터 십까지 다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민사적으로 어떤 책임을 묻기가 사실 되게 어렵죠.
특히나 피의자 특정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그죠? 그냥 명예훼손이 있으면 그냥 성명불상자에 대해서 고소하면 수사관이 이제 알아서 피의자를 특정을 해주는데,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폐지되고 민사적인 손해배상으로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면 피고를 찾는 것부터 원고가 해야 되니까 사실상 이거는 그 피해자 보호에는 좀 취약한 것은 맞죠. 명예훼손을 폐지한다라고 하면 사실 손해배상 제도가 뭐 징벌적 손해배상처럼 내가 다른 사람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적인 발언을 했을 때 형사처벌 말고도 압박을 느낄 만한 그런 손해배상 제도가 좀 공고하게 마련이 돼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건 지금 어렵다는 거죠. 원고가 소송 비용까지 부담하고 입증까지 하고 피고 특정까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사실상 민사소송을 포기하는 피해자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보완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